드디어 한 달간 다이어트 약으로 5kg 살 빼기 결과는? Hi! 31일차 몸무게는 47.2kg, 시작 51.5kg에서 약으로만 한 달 총 4.3kg로 뺐어요. 5kg 감량이 목표였는데 실패네요. 감량 후 눈바디인데 뱃살이 뭔가 안 빠져요. 운동을 안 하고 코어 근육이 약해서인지 그래도 전반적으로 상체가 슬림해지고 확실히 날씬해진 느낌이 들죠? Before after 보시면 확실히 달라진 게 느껴져요. 4kg 차이, 같은 옷 다른 느낌. 그 사이 얼굴 리프팅도 받아서 얼굴도 좀 작아졌어요. 약이 좀 남아서 다이어트 일기는 좀 더 진행해볼게요. 점심은 현미밥 작은 공기에 청양고추, 계란찜, 양배추에 참치랑 같이 먹어볼게요. 현미밥 작은 공기인데도 저한텐 많은 것 같아요. 남기게 되네요. 오늘도 밥 먹고 효소 먹기. 저녁은 계란 후라이 올린 현미밥에 실비김치 넣은 순두부 김치찌개랄까요? 매운 게 스트레스 확 풀리고 밥은 역시나 남기고 끝! 다이어트는 계속할게요. 안녕!